제 방법을 따른 분들은 80대가 되어도 치아를 지켰습니다. 40년 경력의 치과 전문의 최영민입니다. 어르신, 지금 빠진 그 치아 한 개 8천만 원짜리 자산이 사라진 겁니다. 32개 치아 전체는 약 25억 강남 아파트 한 채와 맞먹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치아는 위험합니다. 아침 양치 후 피가 묻어나온다면 단 6개월 안에 치아를 잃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빠 임플란트 그 돈이면 손주 대학 등록금이래요. 이런 대화 당신 가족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자녀의 부담으로 남기시겠습니까? 지금 스스로 해결하시겠습니까? 치약 하나 올바른 양치법만 알아도 당신의 치아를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당신의 선택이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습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 환자인 82세 강명자 씨 이야기할게요. 이분이 놀라운 게 2,000원짜리 제품 하나로 15년 전에 이미 흔들리던 치아 14개를 모두 구해내셨어요. 지금도 갈비를 드시고 오징어를 씹어 드시고 심지어 견과류까지 드세요. 치과에서는 임플란트만 권했는데 강 씨는 다른 길을 택하셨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지금도 자연치아 28개를 모두 보존하고 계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치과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40년간 치과 임상을 하면서 깨달은 진실, 치과 의사인 제가 솔직히 고백하는 임플란트 없이도 자신의 치아를 평생 지킬 수 있는 방법 말이에요. 잠깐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이 들면 이가 빠지는 거 아닌가? 임플란트 말고 다른 방법이 있어? 자, 과연 여러분은 얼마나 아시나요? 놀랍게도 8월 이상의 사람들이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치아 관리의 진실을 지금부터 말씀드립니다. 서울대 병원 구강내과가 무려 15년간 추적 조사한 충격적인 결과를 보면요. 치아를 잃지 않은 70세 이상 고령자와 치아를 상실한 고령자 간의 평균 수명 차이가 무려 9.2년이나 인하됐습니다. 9.2년이에요. 여러분, 더 충격적인 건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한 사람들의 인지기능 점수가 평균 15점 높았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씹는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죠. 뇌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72세 김영철 씨는 5년 전 치아 7개를 한꺼번에 잃었어요. 그 이후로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죠. 가족들이 놀랄 정도로요. 예전엔 10년, 20년 전 일도 세세하게 기억하셨는데 지금은 어제 뭘 했는지도 기억 못하세요. 연세대 의과 대학신경과 연구팀의 7년 추적 조사를 보면 치아 상실과 치매 발병률의 상관관계가 82%에 달해요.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 잇몸 출혈 시작된 경고입니다. 양치할 때 피가 조금 나는 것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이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87.3%가 중등도 이상의 치주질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치주질환이 단순히 입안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치주질환이 있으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2.7배, 당뇨병 악화 위험이 3.1배, 치매 발병 위험은 무려 1.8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연세대학교 의과 대학과 치과 대학이 공동으로 진행한 10년 추적 연구의 결과입니다. 왜 그럴까요? 잇몸 질환이 있으면 입안의 세균이 혈관을 통해 전신으로 퍼지게 됩니다. 이 세균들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전 형성을 촉진하며 심지어 뇌 조직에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7세 박영수 씨는 2년 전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생명은 건졌지만 원인을 찾던 의료진이 발견한 것은 심각한 치주염이었습니다. 평소 잇몸에서 자주 피가 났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다고 합니다. 치료 후 6개월 동안 철저한 치주 관리를 받은 결과 놀랍게도 혈압이 안정되고 당뇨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79세 이순남 씨는 치주 질환을 10년 넘게 방치하셨더니 작년부터 알츠하이머 증상이 시작됐어요. 지금은 가족들도 알아보지 못하세요. 까만 미리 갔어도 달랐겠죠. 하시면서 눈물 흘리시는 모습 정말 안타까웠어요. 여러분, 입안은 우리 몸의 건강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치주질환은 단순한 잇몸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임플란트 없이도 치아를 오래 유지하는 비결 함께 알아볼게요.
5분만 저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치과에 가면 뭐라고 하나요? 임플란트 하세요. 맞죠? 저도 초기에는 그랬어요. 치과 의사로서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 임플란트 시장이 연간 1조 5억 원이에요. 한 해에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죠. 그런데 이게 정말 최선의 방법일까요? 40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깨달은 임플란트의 숨겨진 진실들을 말씀드릴게요. 이걸 말하면 동료 의사들한테 미움받을 수도 있지만 환자분들이 알아야 할 권리가 있으니까요. 임플란트 주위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독일 베를린대 치과대학의 10년 추적 연구에 의하면 임플란트 환자의 43%가 5년 내에 임플란트 주위염을 경험해요. 이게 생기면 임플란트 주변 잇몸이 썩어 들어가면서 피가 나고 냄새가 나고 결국 임플란트를 빼야 하는 경우도 생겨요. 71세 김봉수 씨는 5년 전 임플란트 4개 하시면서 1200만 원 쓰셨어요. 그런데 작년에 임플란트 주위염으로 2개를 빼야 했어요. 1200만 원이 한순간에 날아간 거죠. 그때 다른 방법 알았다면 좋았을 텐데요. 하시면서 후회하고 계세요. 그리고 수명 문제예요. 임플란트가 영구적이라고 병원에서 말하던가요? 실제 수명은 평균 10에서 15년이에요. 그 후에는 다시 해야 하는 거죠. 평생 몇 번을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에 더해 감각 상실이에요. 임플란트 시술 과정에서 신경이 손상되면서 음식 맛을 못 느끼는 분들이 22%나 돼요. UCLA 치과대학 구강외과 연구 결과입니다. 음식 맛을 모르면 얼마나 삶이 무미건조해지는지 아시죠? 69세 정미경 씨는 임플란트 3개 하신 후로 오른쪽으로는 아무 맛을 못 느끼세요. 밥 먹는 재미가 없어졌어요. 하면서 우울해하세요. 마지막으로 비용 문제죠. 평균 한 개에 150만 원 여러 개 하시면 수천만 원이 들어가요. 그런데 보험 적용은 극히 일부만 되죠. 대부분 본인 부담이에요. 정말로 이게 최선일까요? 내 부모님한테도 이 방법을 권하고 싶을까요? 솔직히 저는 제 부모님께는 다른 방법을 권했어요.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정말입니다. 절망하지 마세요. 40년간 연구하고 또 연구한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을 적용한 환자 95.3%가 치아 상실 없이 5년을 보낼 수 있었어요. 95.3%예요. 3%예요. 거의 모든 환자가 성공한 거죠. 더 놀라운 건 이 방법으로 치료받은 환자 중에서 치주질환이 완치된 비율이 87%였다는 거예요.
잇몸에서 피나던 분들이 건강한 핑크색 잇몸을 되찾으셨어요. 하루 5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정말 5분이면 충분해요. 복잡한 기구도 비싼 약품도 필요 없어요. 그저 하루 5분의 정성만 있으면 돼요. 제 환자분들 모두 이 방법으로 자신의 치아를 지켜내셨어요. 82세에 시작하신 할머니도 75세에 시작하신 아저씨도 모두 성공하셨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나이는 상관없어요. 늦은 건 없어요. 포기할 필요도 없어요. 78세 방영우 씨도 작년에 이 방법을 시작하셨어요. 그전에는 매일 잇몸에서 피가 났는데 지금은 완전히 멈췄어요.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하시면서 감사 인사를 전해오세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3단계 법칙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간단해요. 하지만 효과는 놀라울 거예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려요. 세 번째 단계는 평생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는 비밀이에요. 하루 5분 여러분의 소중한 치아를 위해서, 더 나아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투자해보세요. 임플란트에 수천만 원 쓰기 전에 이 방법을 먼저 시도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3단계 법칙은 제 40년 경력에서 가장 효과적이라고 입증된 방법입니다. 어려운 거 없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1단계 아침 양치 전 물로 입부터 헹구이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입안에는 세균이 번식하고 산이 축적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칫솔질을 하면 치아 표면이 약해져 있어 마모될 위험이 큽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물로 30초간 입을 헹구세요. 이렇게 하면 밤새 형성된 산성 물질과 세균을 상당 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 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아침 시간대 치아 손상 위험을 37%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69세 정미영 씨는 아침마다 시큼한 맛이 나고 입냄새가 심해 고민이었습니다. 이 방법을 3주간 실천한 결과 아침 구취가 현저히 줄고 시큼한 맛도 사라졌습니다. 놀랍게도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정 씨의 오랜 고민이 해결된 것입니다. 2단계 적절한 양치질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열심히 세게 닦으면 치아가 깨끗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올바른 양치 방법은 이렇습니다. 부드러운 모의 칫솔을 선택하세요. 45도 각도로 잇몸 경계선에 칫솔을 대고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닦으세요.
한 부위당 최소 5초 이상 닦고 전체 양치 시간은 2분 이상 되어야 합니다. 세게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닦으세요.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양치질의 강도가 아니라 방법과 시간입니다. 연세대학교 치과 대학 연구에 따르면 부드럽게 2분 닦는 것이 세게 1분 닦는 것보다 치태 제거 효과가 2.5배 높다고 합니다. 65세 김영수 씨는 평생 세게 양치질을 해오셨습니다. 그 결과 치경부 마모증이 심해져 찬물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셨죠. 부드러운 양치법으로 바꾸고 민감성 치약을 사용한 지 3개월 만에 통증이 크게 줄었고 더 이상 치아가 마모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3단계 치아 사이 관리입니다. 양치질만으로는 치아 사이의 음식물과 플라크를 제거할 수 없습니다. 치아 사이 관리는 필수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치실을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사용하세요. 23년 대한치주과학회 발표에 따르면 양치질만 하는 것보다 시간 관리를 함께 했을 때 치주질환 예방 효과가 76% 높아진다고 합니다. 75세 박명자 씨는 치실을 평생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의 권유로 치실을 사용하기 시작했고 6개월 만에 정기검진에서 치과 의사가 놀랄 정도로 잇몸 상태가 개선되었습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건강한 잇몸은 처음 봅니다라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양치질 하나가 당신의 노후를 바꿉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3단계 법칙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잠깐 이 부분 지나치지 마세요. 치과만 잘못 골라도 돈은 돈대로 쓰고 고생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신뢰할 수 있는 치과 고르는 법과 치과에 가면 꼭 물어봐야 하는 세 가지 핵심 질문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걸 아시면 불필요한 시술도 피하고 건강하게 치료받는데 큰 도움 됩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이 하나 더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침의 분비량이 점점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60대 이후부터는 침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그런데 침이 부족하면 단순히 입이 마르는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침은 우리 입속의 천연 세정제 역할을 합니다. 음식물 찌꺼기를 씻어내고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며 치아 표면을 보호하는 미네랄을 공급하죠. 또한 입속 산성도를 중성화시켜 충치를 예방하는 중요한 역할도 합니다. 침이 부족하면 충치와 잇몸 질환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음식물이 제대로 씻겨나가지 않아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되고 치아가 산에 노출되는 시간도 길어집니다.
이는 충치와 잇몸 염증으로 이어져 결국 치아를 잃게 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물을 자주 마시는 것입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30분마다 한 모금씩이라도 지속적으로 수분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은 침의 분비를 촉진할 뿐만 아니라 입속을 직접적으로 헹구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다른 훌륭한 방법은 자일리톨껌 씹기입니다. 자일리톨은 충치균이 좋아하지 않는 천연 감미료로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껌을 씹는 행위 자체가 침샘을 자극해 침 분비를 2배에서 3배까지 증가시킨다는 점입니다. 식후 20분에서 30분간 자일리톨 껌을 씹어주시면 입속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작은 것부터 챙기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물 한 잔, 껌 한 개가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이어서 올바른 취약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어르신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TV 광고에 나오는 화려한 기능의 치약이나 강한 맛의 가글을 선택하십니다. 하지만 어르신들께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는 성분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불소 함유량을 확인해야 합니다. 1에서 100 ppm 불소가 함유된 치약이 이상적입니다. 불소는 치아를 강화하고 초기 충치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23년 국내 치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불소 치약 사용만으로도 노인의 충치 발생률을 41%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마제를 확인해야 합니다. 치약의 연마도가 높으면 치아 표면이 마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치아 민감성이 있는 어르신들은 상대적 연마도 수치가 70 이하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시린이가 있다면 민감성 치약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최소 2주 이상 꾸준히 사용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단발적으로 사용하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강한 미백 치약을 주의해야 합니다. 미백 성분이 강한 치약은 치아 표면을 손상시키고 민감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순한 성분의 치약이 더 적합합니다. 68세 이영희 씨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씨는 TV 광고를 보고 강한 미백 치약을 사용했다가 치아 민감성이 심해져 찬물도 못 마실 정도가 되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적절한 민감성 치약으로 바꾸고 3주 정도 사용하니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 치약만 바꾸셨는데도 식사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추가로 좋은 가을 선택법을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가을제에 포함된 알코올은 구강 건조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특히 구강 건조가 문제되므로 무알코올 제품을 선택하세요. 치주 질환이 있다면 치과 의사의 처방에 따라 클로헥시딘 함유 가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사용 시 치아 변색을 유발할 수 있으니 2주 이상 연속 사용은 피하세요. 그리고 자일리톨 함유 제품도 좋습니다. 자일리톨은 충치 유발 세균의 번식을 억제합니다. 특히 구강 건조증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불소 가을 사용하면 치아 재광화에 도움이 됩니다. 치과에서 처방받은 고농도 불소 가을은 더욱 효과적입니다. 71세 박종호 씨는 구강 건조증으로 밤에 자주 깨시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알코올이 없고 자일리톨이 함유된 가을로 바꾸고 취침 전에 사용하기 시작한 지 2주 만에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친 사례입니다. 어떠신가요? 치약과 가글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신뢰할 수 있는 치과 고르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많은 어르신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 제가 의사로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함께 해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어느 치과를 가야 할지 모르겠다, 의사를 어떻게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고민하십니다. 40년간 치과 의사로 일하며 제가 생각하는 신뢰할 수 있는 치과의 기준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치과는 환자의 상태와 치료 계획을 쉽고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의학 용어를 남발하며 환자를 압도하지 않습니다. 질문에 귀찮아하지 않고 친절하게 답변합니다. 무리한 치료 제한이 없습니다. 처음 방문에 바로 여러 개의 임플란트나 대규모 치료를 제안하는 치과는 주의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의사는 자연 치아를 최대한 보존하는 방향으로 치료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예방을 중심으로 접근합니다. 치료뿐만 아니라 예방을 강조하고 환자 교육에 시간을 투자하는 치과를 선택하세요. 73세 김영민 씨는 첫 방문에서 모든 치아를 빼고 전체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고 오셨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저희 병원에 오셔서 두 번째 의견을 구하셨고 다행히 저는 대부분의 자연 치아를 살릴 수 있다는 진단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임플란트 2개와 보존 치료만으로 문제를 해결했고 3년이 지난 지금까지 건강하게 자신의 치아로 식사를 즐기고 계십니다. 치과 방문 꼭 물어봐야 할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제 자연 치아를 살릴 방법은 없을까요? 입니다.
이 질문에 즉시 없다고 답하는 의사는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둘째, 왜 이 치료가 필요한지 다른 대안은 없는지 설명해 음악 주세요. 좋은 의사는 여러 옵션과 각각의 장단점을 설명해줍니다. 셋째, 치료 후 어떤 관리가 필요하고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정직한 의사는 치료의 한계와 발생 가능한 문제도 솔직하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좋은 치과 의사는 여러분의 돈이 아니라 건강을 먼저 생각합니다. 잠깐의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신뢰할 수 있는 치과를 찾는 것이 결국에는 여러분의 건강과 경제적으로도 더 큰 이득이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 문제는 때로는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적절한 지식과 올바른 접근법으로 많은 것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억해야 할 점은 의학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매일 새로운 연구와 치료법이 개발되고 있으며 오늘날 관리 가능한 많은 건강 상태들이 과거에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작은 변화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지식을 활용하여 더 건강한 내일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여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지원함으로써 모두가 더 나은 건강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러분이 경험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 선정에 반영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공된 정보는 교육적 목적으로만 제작되었으며 의학적 조언이나 진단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는 각자 다르므로 본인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위해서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증상이 있거나 건강에 관한 우려가 있으시다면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소중하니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최선의 케어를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